오늘은 10월 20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 괴산군 괴산읍 동부리 해피네 집에서 소중한 친구가 맛있게 저녁 식탁을 차려서 오늘도 이렇게 저녁 식탁 맛있는 겉절이, 깻잎, 생채를 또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했네요. 여기에 생선조림, 친구도 잡곡밥, 쇠고기 무고, 방울토마토, 그리고 오늘 저녁은 특별히 연어 회를 준비해 주었네요. 오늘 저녁 밥상 이렇습니다. 오늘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